예, 잠깐 들려서 지금 음, 다시 연결을 시켰습니다. 이 라즈베리 에, 컴퓨터는 그 탑재된 오에스가 리눅스고요. 지금 여기에서 이 노트북, 즉 우리 노트북에 예, 이 브이엔씨로 지금 원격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요 iter 함수 추가하는데 어, 요거를 같이 보면서 해석하세요.
탑재된 오에스가 이제 리눅스인데, 리눅스와 윈도우즈는 어, 삼바 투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이렇게 그 파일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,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컴퓨터는 지금 어, 아이피 주소가 바뀌어서 지금 인식이 안 되고 있는데, 요건 이제 아이피 주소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금 주말이 돼서 백사로 바뀌었는데, 에, 업데이트가 안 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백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음, 몇 가지 지금 회로가 구성된 지금까지의 각 센서들 동작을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센서들 중에서 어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, 컨트롤들이 되어 있는데, 지금 라즈베리 파이와 연결된 것 중에서 구성된 것 중에서 몇 가지 동작을 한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 설명하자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, 지금 우리가 어, 세, 에, 에, 조도와 관련된 거하고 이렇게 그 사람이 인식, 어, 인체 인식하고 관련된 거를 어, 몇 개 보여드리고, 어, 블루투스 기능이라든가 그리고 씨디에스, 어, 센서 등이 있고, 어, 피디, 피더블유엠 관계된 것도 있고, 어, serial 등등 기능이 있습니다.